안녕하십니까 우리 애청자 여러분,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가 본 지금까지의 닭장 중에 최고의 닭장입니다. 닭장 이러면은 대부분 지저분하고 이렇지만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런 닭장은 지금 닭 자체를 위한 그런 닭장 되겠습니다. 약 한 다섯 평 정도 되는 그런 닭장인데 닭들이 아주 즐겁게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예, 그 나무로 나무로 아주 닭을 행복하게 해주는 그러한 닭장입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아, 여러분 닭장에 관해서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이런 개집 같은 그런 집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훌륭한 닭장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